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프렌즈입니다. 제가 최근에 겪었던 일 중에 하나인데, 의뢰인이 저랑 사건 선임 계약을 맺기 전에 뭐 여러 명의 변호사 상담도 받아보고 그나마 이 사람이 제일 나은 것 같다 해가지고 저랑 계약을 했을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분한테 몇 가지 법률적인 조언을 해요.
음.
음,
그럼 이제 법률 전문가로서 저를 선임을 했으니까 저를 믿어주시면 좋겠는데,
네.
음.
사실 법률 전문가를 선임하고 나서도 이분은 자신의 사건과 관련된 검색을 끊임없이 합니다.
어,
나 갑자기 그 생각이 난다. 내가 전화를 받았는데 사건에 대해서 막 설명하고 뭐 이렇더라 막 얘기하고 해서 나도 친절하게 다 설명해 줬는데, 아 그런데 제가 변호인이 있는데 <laughs> 그 변호사는 이렇게 얘기하던데 당신 생각은 뭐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그렇죠.
그분은 그 변호사를 의심하고 있다는 거죠.
그나마 사실 변호사 크로스 체크를 통해서 확인하려면 그나마 나아요.
어, 어, 어.
이거는 요러요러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저 네이버 블로그에서 봤는데 다른 얘기 하던데요?
아, 그분, 아,
그래서 그래요?
아,
그 블로그 하는 사람이 혹시 변호사인가요? 아니, 변호사는 아닌데 하면서 네이버 블로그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음,
그게 잘못된 거고 요러요러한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요? 그러면서 안 믿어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냥 뭐 알겠다고 넘어가서 또 연락이 와요. 아니 근데 제가 아는 사람이 그거 아니라던데, 그 아는 사람이 혹시 변호사 뭐 이런 분이신가요? 아니요, 호프집 하는 사람인데 자기가 비슷한 거 해봤는데 아니라고 하던데?
해봤대, 해봤대. 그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아니 왜 선임한 겁니까 도대체? <laughs> 당연히 변호사 중에서도 대충대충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크로스 체크를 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선임한 변호사의 말이랑 출처가 어딘지도 모르는 블로그의 말이랑 뭘 믿어야 됩니까?
음,
상식적으로 변호사 말을 좀 더 믿어야겠죠?
그렇죠.
하다못해 변호사는 판례가 유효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검색하다 보니까 새로운 판례가 나왔는데 변호사님 아직 모르시나 봐요? 그건 이제 변호사가 부끄러워할 일이 맞아요.
그치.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네이버 블로그에서 다른 얘기 하던데요? 이러면은 사실 변호사도 사람이죠.
그럴 때는 크로스 체크 하는데 힘을 쏟기보다는 같이 사건이 잘 되는 쪽으로 새로운
그치. 좀 뭐,
네.
증거를 뭐 찾는다든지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같이,
그래서 이제 뭔가 의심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변호사 말을 못 믿는다기보다는 만약 변호사한테 뭔가 이런 부분이 잘못되지 않았나요 할 때는 좀 확실한 근거를 찾으신 다음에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명확하게 법률적인 근거나 판례 같은 걸 찾는다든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변호사한테 연락할 때는 요런 요런 증거가 있는데 요건 요렇게 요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좀 건설적인 대화를 하는 게 변호사나 의뢰인 모두를 위해서 더 좋은 일이겠죠. 변호사 의심할 수 있습니다. 틀리는 변호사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막연하게 아무 근거도 없이 무작정 변호사를 의심하는 분들이 있는데 좀 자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조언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